안녕하세요, 체험판입니다. 오늘은 기가바이트 P57X V6 작업해봤는데요. 사양으로 i seven 육천칠백 에이치큐, GTX 천칠십, 현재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그 아마 제 생각에 최고떨이인 것 같고요. 음, 기가바이트 하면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거 부실한 발열 구조, 그리고 높은 발열, 그리고 너무 얇은 두께 뭐 등 그런 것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일단 분해 난이도는 매우 쉬운 편이고요. 그리고 일단 작업하는 거 보시고, 그리고 파이어스트라이크 결과랑 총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평소와 마찬가지로 어, 베셀드라이버 사용하고요. 그리고 thermal grease는 Gelid extreme, 그리고 카드 사용했습니다. 뭐 대단한 거 없어요. 이거는 분해 난이도가 정말 쉽기 때문에 그냥 나사 다 분해하고 하판 까면 돼요. 뭐 진짜 대단한 거 없었습니다. 별나사도 아니고 그냥 십자나사예요. 지금 사양이 상당히 좋아서 가격 대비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파이어스트라이크 결과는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칠 세대가 발열이 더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내, 내부 구조는 일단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소 좀 이해가 잘 안 돼요, 사실. 다소 좀 이해가 잘 안 되고, 제가 칠 세대를 작업할 기회가 있을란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내부 구조가 똑같다 보니까. 예. 그리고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는 사실 이번에 좀 많이 안 팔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 기가바이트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상당히 높은 발열을 보여주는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됐고요. 그리고 실제로 구매하신 분들 하는 얘기들이 거의 그런 쪽 방향인 걸로 봐서는 어, 구, 사실 구매하신 분을 찾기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이 제품이 진짜 나온 지가 정말 오래됐어요. 근데 이제 육 세대 제품을 이제 거의 단종되기 직전에 제가 작업하고 있을 정도니까. 근데 일단 써멀 똥 써멀이었고요. 작업한 후에 상당히 괄목할 만한 온도 하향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일단 제품 자체가 너무 지면과 가까이 붙는 측면이 있어요. 근데 thermal 패드가 없어가지고 thermal, 아, thermal 그 cooling 패드가 없어서 제가 그거까지는 못 해보고, 근데 그 이, 이거 소유자분 말로는 cooling 패드를 썼을 때도 큰 효과가 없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 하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하판에 구멍을 조금 더 뚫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그냥 뭐 재질은 겉 막으면 그냥 플라스틱 재질인 것 같고요. 대단히 뭐 비싼 느낌은 없어요. 일단 무게는 그냥 어느 정도 묵직한 편이고요. 일반 gaming 노트북이랑 비슷해요. 지금 나사 분해 다 했으니까 이제 카드로 그냥 돌리면 됩니다. 그냥 뭐 대단한 거 없어요. 평소에 쓰는 카드 상당히 많이 닳았죠. 네, 모서리가 지금 맨날 이 거 할 때만 쓰거든요. 상당히 많이 닳았습니다. 네, 아마 다 닳을 때까지, 다 닳을 때까지 제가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여튼 저렇게 카드 돌리면 돼요. 그냥 대단히 어려운 거 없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그 좀 열었다고 해서 그냥 카드 안 돌리지 말고 다 돌리세요. 그냥. 그래야지 좀 뭐지 이 같은 거 좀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저 씨디롬인데 그 빼는 스위치 같은 게 있어요. 빼시고 하시면 됩니다. 밑에 쪽에 있어요. 아마 이 제품 가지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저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하판 개봉하면은 뭐 다 나오거든요. 배터리 먼저 분해하셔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배터리 먼저 분해하세요. 뭐 대단한 거 없습니다. 손톱 두 개 끼고 그냥 당기면 됩니다. 네. 그죠? 쉽게 빠지죠. 에스에스디, 램 슬롯, 하드. 램 슬롯은 두 개 있네요, 일단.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게 좀 재밌는 게 지금 제가 보-, 화면에서 보이는 데서 왼쪽은 팬이랑 히트 싱크가 분리형이고요. 오른쪽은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왼쪽은 팬을 분리할 필요가 없고 오른쪽은 팬을 분리, 분리하셔야 됩니다. 네, 그 점이 좀 재미있는 점이었네요, 개인적으로는. 그 점을 제외하고는 뭐 특이사항이 개인적으로 없었던 걸로 생각이 되네요. 팬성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저냥 뭐 일반 gaming 노트북하고 몇, 별반 다른 게 없었던 것 같고, 저기는 이제 무선랜 카드죠. 에이씨 팔이육공이 아마 장착되어 있을 겁니다. 네, 에이씨 팔이육공이 상당히 성능이 좋기 때문에 교체를 할 필요는 없으실 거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보면 이제 왼쪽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지죠, 지금 화면에서. 제가 일단 저기 팬 케이블을 빼고 있습니다만 팬 케이블은 이제 빼실 필요가 없고 오른쪽 부분만 빼시면 될 겁니다. 왼쪽은 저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왼쪽은 일체형이 아니라 분리형이기 때문에 일체형인 쪽만 분리를 하시면 돼요.
그죠? 쉽게 뜯어지죠. 근데 오른쪽에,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그 팬이 일체형이라 떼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나사를 세 개 정도 더 풀면 될 겁니다. 팬 케이블 같은 경우도 분해해 주셔야겠죠, 당연히. 어, 다른 제품에 비해서 분해 난이도가 워낙 쉬운 편이라, 예, 괜찮습니다. 제법. 스크류 풀고 틀어지죠. 다 됐습니다. 써멀이 굳어있는 상태였고요. 공장 써멀이고 구매하신 지 약, 어, 작년 십일월 정도에 구매하셨던 것 같으니까 한 육 개월 정도 지난 상태였습니다. 완전히 굳었습니다. 그 휴지로 그냥 닦으면 돼요. 일반적으로 휴지로 닦으면 되고, 그리고 에소프로필 알코올이나 네일 리무버, 아세톤 같은 걸로 닦아도 됩니다. 그리고 저기 하얀 거는 thermal grease예요. 원래 일반적으로 다른 회사들은 thermal 패드를 쓰는데 기가바이트랑 아수스가 지금 thermal grease를 저기다 쓰는 추세예요. 근데 메모리나 전원부 쪽에는 열이 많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저 써멀이 아마 안 굳을 겁니다. 저긴 닦지 마세요. 칩이랑 히트 싱크 쪽만 닦아주면 됩니다. 근데 닦아주는 것도 칩의 면적이 닿는 곳이 있죠. 은색 면적이 닿는 곳만 닦아주는 겁니다. 저기 흰색 부분 똑같이 히트 싱크에도 묻어 있을 건데 거기 닦으시면 안 돼요. 닦으면은 이제 그 메모리나 전원부 쪽에 이제 그 열들이 다 안 나가게 됩니다. 네, 필요 없어요. 뭐 대단히 어려운 거 없죠. 그냥 닦으면 되죠. 그쵸. 모서리 같은 데도 뭐 다 닦아주면 좋은데 휴지로나마 다 닦기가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저게 그 뭐 잘 흡수돼서 닦이고 이런 게 아니라서 그냥 그 덩어리를 긁어내는 거고요. 휴지로 하게 되면 아까 제가 말한 그 세 개를 셋 중 하나를 쓰셔야지 그 화학작용을 통해서 저것들을 다 닦아낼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저것들이 잔여물이 조금 남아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요. 칩 표면만 깔끔하게 잘 닦으시면 돼요. 그 외에는 뭐 겉에는 좀 잔여물이 남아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 닦았네요. 히트 싱크도 닦아줘야죠, 당연히. 지금 히트 싱크는 안 닦았는데 보니까 이제 닦을 겁니다. 그죠?
자, 저렇게 닦고 저쪽에는 thermal 안 바릅니다. 방열판에는 thermal을 바를 필요가 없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닦은 거를 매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thermal 재도포를 해야겠죠. 저, 저는 항상 Gelid Extreme을 쓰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부터 Gelid Extreme을 쓰기 시작했기 때문에 같은 thermal을 써야지 일관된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저 thermal을 원하지 않으시면 Arctic 엠엑스포나 Thermal grizzly kryonaut 둘 중에 하나를 추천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Thermal Grizzly나 Gelid Extreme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아깝다고, 돈 아깝다고, 몇천 원 아깝다고 그 Arctic 엠엑스포를 사는 거는 저는 말리고 싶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북을 구매할 때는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를 들이셔놓고 그 몇천 원이 아까워서 저 더 낮은, 그러니까 더 하급의 thermal을 쓴다는 걸 좀 납득하기 사실 어렵습니다. 그 Gelid Extreme하고 Thermal Grizzly Kryonaut하고는 온도 차이가 영 점 영삼 도인가 사 도밖에 안 나기 때문에 실제로는 막 거의 같은 thermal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제가 저 thermal을 쓰는 거예요. 하여튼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쨌든 생각을 한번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트북을 뭐 대단히 싼 걸 샀으면은 뭐 thermal도 싼 걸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들 보면 이제 gaming 노트북 사서 발열 관심 가지고 뭐 보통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 일반적으로 이제 아주 싼 노트북들은 이런 작업을 하지 않아도 굉장히 오래 버팁니다. 왜냐면 발열, 기본 발열 올라가는 시, 그 임계점이 워낙 낮기 때문에 그 공장 똥 thermal로도 졸라 잘 버텨요. 사실 싼 노트북에는 이런 thermal까지 쓸 필요도 없고요. 근데 뭐 이제 뭐 비싼 노트북 쓰시는데 이런 thermal이 아깝다, 그러면 좀 납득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Thermal은 사실 차로 비유하면은 엔진오일하고 매우 비슷한 측면이 많아요. 이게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오래 두면은 좀 되게 엔진 상태가 안 좋아지죠. 아마 차 끄시는 분들 다 이해하실 겁니다. 무슨 그냥 합성유 넣는다고 생각하세요. 그게 깔끔해요. 주사기 하나 사면은 계속 쓸 수 있어요. 덮, 이제 덮습니다. 그리고 그 저 thermal 그리스는 비전도성이고 겉에 좀 남아있어도 상관이 전혀 없어요. 팬 케이블 연결해 주시고요.
팬 케이블 안 꽂으면 팬이 안 돌겠죠. 존망하는 수가 있습니다. 까먹지 말고 팬 케이블 반드시 돌리도록 해야 됩니다. 팬 케이블 반드시 꽂도록 해야 됩니다. 깜빡하지 마세요. 깜빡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네, 깜빡하면 매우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온도가 전혀 안 내려갈 거기 때문에. 테이핑 같은 거 다시 또 붙여주시고요. 대충 뭐 대단한 거 없죠. 나사 쪼아줍니다. 뭐 마찬가지로 대단한 거 없죠. 일단 위치만 잡아주세요. 위치 잡고 나중에 한 번에 꽉꽉 쪼면 되니까. 자, 끝나기 직전이죠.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두 손으로 꽉꽉 조아주세요. 대각선으로 쪼는 겁니다. 꽉꽉 조아주세요. 최대한 안 돌아갈 때까지. 이게 가장 중요한 작업이죠. Thermal, thermal 작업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나사를 잠가라. 참고로 저는 거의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보다 반, 반, 분명히 몸무게 더 많이 나갈 거예요. 근데 저렇게 눌러도 안 망가집니다. 예. 그러니까 아, 내가 무게가 많이 나가서 누르면 망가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됐죠? 이제 배터리 케이블 연결하시고요. 작업 끝났습니다. 이제 뚜껑 덮으시고요. 그 파이어 스트라이크 결과랑 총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저기 팬 쪽에 스크류를 깜빡했네요. 저거 깜빡하지 마세요. 그래서 깜빡했습니다. 깜빡하면 뭐 다시 또 뜯어야겠죠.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실수죠, 실수. 네, 여러분들 이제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튼 끝났습니다. 스키, 진짜 스킵하고 파이어 스트라이크 결과랑 총평 보시겠습니다. 스킵하겠습니다. 자, 왼쪽이 작업 전, 오른쪽이 작업 후입니다. 아, 제가 실수로 작업 전에 그 스코어를 날려버렸어요. 그 이분 거 같은 경우 이제 제가 로우 포맷, 아, 그러니까 포맷을 해가지고 드라이버 다 해서 클린 설치를 같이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걸 해줬어야 됐는데 제가 그걸 못했습니다. 이렇게 깜빡하고 실수한 거죠. 아무튼 저 보시면은 이제 그래픽카드가 지금, 아, 씨피유가 지금 구십일 도, 그래픽카드 팔십사 도. 그 점수 잠깐 볼게요. 여기 그래픽 스코어 만 칠천 점, 씨피유가 팔천팔백 점, 지금 현재 스로틀이 걸리고 있는 상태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클린 설치하고 저거 뭐지? 제가 써멀 작업까지 다 한 후에 온도입니다.
그래픽 스코어가 만 칠천구백 점, 그리고 씨피유가 구천육백 점으로 점수가 회복되는 모습 보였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기본 clock이 워낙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정확한 이유를 잘 모르겠고, 하여튼 뭐 수율이 굉장히 좋은 걸 수도 있겠죠, 물론. 근데 점수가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근데 overclocking 하는 그 컨트롤 센터의 프로그램이 있는데 overclocking 전혀 안 된 상태였습니다. 기-, 이거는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점수가 너무 높아요. 제가 제 거도 같은 사양인데 만 칠천 점 정도 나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자, 온도, 작업 후의 온도. 씨피유가 팔십삼 도, 그래픽이 팔십일 도. 솔직히 좀 많이 높죠. 부담스럽죠. 그래서 제가 undervolting을 해봤어요. Undervolting 잘 들어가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자, 마찬가지로 스코어 그대로고요. 그리고 온도가 백 넣었어요. 지금 현재 수율이 사십 정도 더 남은 상태인데 무리하게 땡기는 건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 백만 넣었습니다. 그래서 씨피유가 칠십팔 도, 그래픽카드가 칠십구 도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온도가 솔직히 말해서 아직도 여전히 부담스럽긴 하죠. 근데 가성비라는 걸 좀 추구하고 내가 뭐 좀 기가바이트라는 거를 브랜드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라면 뭐 참고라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뭐 기가바이트가 그래도 외국계 치고는 에이에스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그리고 뭐 하판 개봉 매우 쉽고, 그리고 뭐 추가 슬롯이 뭐 남들 있는 만큼 있죠. 그리고 스크린 같은 경우는 뭐 시인성은 아이피에스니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팬소음은 그냥 보통으로 있는 편이에요. 아주 심각한 편은 아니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온도. 예, 저는 이, 이 정도의 온도를 솔직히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기본적으로 이 정, 이 정도의 온도를 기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고, 그리고 그 지면하고 그 배기구 있죠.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좀 높여줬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기가바이트 제품들은 왜 이렇게 하나같이 다 그 지면하고 노트북 그 사이가 왜 이렇게 낮은지 잘 모르겠어요. 어, 무게 같은 경우는 뭐 동급대랑 비슷하니까 뭐 대단한 점 없는 것 같고, 뭐 그 외에 딱히 장점, 다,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거는 크게 없어 보여요. 아, 아주 대단히 부각되거나 그런 거 없어 보이고, 터치패드는 무난한 편이에요. 제가 마우스 안 쓰고 터치패드로 끝까지 다 작업을 했는데 아주 아주 대단히 뭐 불쾌하다거나 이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의 결론을 얘기를 하자면 P57X V6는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써멀 작업을 하고 undervolting을 한다면 그래도 그냥 저냥 쓸만한 그런 노트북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제 결론이고요. 그래서 저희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구독하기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동영상 들어가셔가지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이메일, 댓글, 또 카페나 제가 생방송을 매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문의 많이 해주세요. 제가 어지간하면 다 답변해드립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